대원스님의 법맥. 고암스님의 전법. 천성선원의 용성스님께 고암스님이 물었습니다. 금강경은 전부 공리입니까? 용성스님께서 반야의 공리는 정안으로 보는 것이다. 이 말씀에 깨침이 있었습니다. 용성스님께서 다시 물으셨습니다. 조주무자십종병에 걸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고암스님께서 다만 칼날 위의 길을 갈 뿐입니다. 세존께서 가섭에게 꽃을 들어 보이신 소식은 무엇인가? 사자의 굴 속에 다른 짐승이 있을 수 없습니다. 육조 스님이 바람이 움직이는 것도 깃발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움직이는 것이라 했는데 그 뜻은 무엇인가? 고암 스님이 세 번 절하고 하늘은 높고 땅은 두텁습니다. 이번에는 고암 스님이 스승에게 물었습니다. 스님의 가풍은 무엇입니까? 용성 스님은 주장자를 세 번, 세 번 내리쳤습니다. 그리고 고암 스님에게 물었습니다. 너의 가풍은 무엇이냐? 고암 스님도 똑같이 주장자를 세 번 내리쳤습니다. 이에 용성 스님이 만고풍월이라 하시고 다음과 같은 전법게를 내려 인가하셨습니다. 부처와 조사도 알지 못하고 머리를 흔들며 나도 또한 알지 못하니 운문의 호떡은 둥글고 진주의 문은 길기만 하다. 대원스님의 전법. 홀연히 잣나무에서 손을 놓고 한 걸음 나아가라는 말을 듣고 의심뭉치 확연히 녹아 무너졌네. 밝은 달은 홀로 드러나고 맑은 바람 새로운데 늠름히 비로자나 이마 위를 활보함이로다. 일갈송을 올리니 고암스님께서 입시를 허락하시며 전법계를 내리셨습니다. 불조가 전한 신법은 알지도 못하고 또한 알지도 못함이라. 조주의 차맛이 일미이거니 남전의 달이 정월이로다.